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백오십삼 킬로미터 쾅, KIA 올러, 한화 타선 삼켰다. 첫 실전, 흥분됐고 즐거웠다. KIA 타이거즈 새 외국인 투수 아담 올러가 비공식 데뷔전에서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였다. 위력적인 구위를 앞세워 타자들을 윽박지르는 피칭이 인상적이었다. 기아는 이십오일 일본 오키나와의 킨타운 베이스볼 스타디움에서 열린 한화 이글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일에서 사로 졌다. 에이스 제임스 네일을 비롯해 양현종, 올러, 조상우, 정해영 등 주축 투수들이 나란히 마운드에 올라 컨디션을 점검했다. 이 글에서는 올러가 기아팀의 세 번째 투수로 등장하여 오 회 초부터 육 회까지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퍼펙트하게 막아낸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육 회 초에 심우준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을 때 사용한 슬러브가 위력적이었다는 점에서 올러의 투구가 돋보였습니다. 슬러브는 보통 타자가 대응하기 어려운 움직임을 가지며 이날 올러의 슬러브가 그만큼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올러가 마운드에서 보여준 능력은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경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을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올러는 오 회 초 첫 타자 채은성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그 후 멀티히트를 기록하고 있던 안치홍을 유격수 땅볼로 잡아내고 권광민을 삼진으로 돌려세워 이닝을 깔끔하게 마쳤습니다. 이와 같은 투구 내용은 올러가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하며 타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 삼진을 잡아낸 권광민을 포함해 연속해서 타자들을 아웃시키며 완벽한 투구를 펼쳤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올러는 육 회 초에도 훌륭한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선두타자 이재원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한 후 심우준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점점 더 집중력을 높였습니다. 이어서 이진영을 우익수 파울플라이로 처리하면서 이 이닝 연속 삼자 범퇴를 기록했습니다. 올러의 이닝을 완벽하게 마무리한 투구는 정말 인상적이며 그가 얼마나 위기 상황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를 지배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올러는 육 회 동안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평균 구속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빠른 패스트볼을 던지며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패스트볼은 타자들에게 강력한 위협을 주었고 커브, 슬라이더, 슬러브와 같은 다양한 구종을 혼합하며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았습니다. 올러는 총 스물한 개의 공으로 여섯 개의 아웃 카운트를 기록하며 완벽한 투구를 펼쳤습니다. 그의 투구에서 보여진 다양한 구종의 조화와 빠른 공은 KIA 타자들에게 큰 압박을 주었으며 팀의 중요한 순간에서 큰 역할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올러는 등판을 마친 뒤 소감을 전하며 실제 상대 타자와 승부하는 것이 올해 처음이라서 흥분되고 기대됐다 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항상 새해에 타자와 승부하는 건 즐겁다 고 말하며 경기의 중요성과 그 과정에서 느꼈던 즐거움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소감은 올러가 경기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열정이 단순한 경기를 넘어서 개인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올러는 케이비오 공인구에 대해 언급하며 케이비오 공인구는 메이저리그보다 작고 실밥이 크다, 표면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변화구는 회전수를 많이 주기 좋은 것 같은데 아직은 잘 모르겠다 며 케이비오 공인구에 대한 적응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변화구 구사는 마음에 들었다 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고 전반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투구를 했다 고 자평했습니다. 올러는 새로운 공인구에 대한 경험을 쌓으며 점차 자신만의 투구 스타일을 확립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인 올러는 미국 출신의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을 자랑하는 투수로 그가 뿌리는 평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 초반대의 강력한 패스트볼이 큰 매력입니다. 그의 신체 조건과 빠른 공은 타자들에게 강한 압박을 주며 위력적인 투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올러는 지난해까지 메이저리그에서 통산 삼십육 경기에 출전하여 백삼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오 승 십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육 점 오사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메이저리그에서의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그의 구위와 잠재력은 여전히 큰 평가를 받고 있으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러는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이달 십팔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주 어바인에서 진행된 기아의 일 차 스프링 캠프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캠프 초반부터 불펜 피칭에서 백사십구 킬로미터짜리 직구를 던지며 코칭 스태프는 물론 동료들까지 그의 구위에 큰 관심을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빠른 패스트볼은 이미 기아의 코칭 스태프와 동료들에게 인상 깊은 모습을 남겼으며 올러가 팀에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평가들은 올러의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올러가 순조롭게 케이비오 리그에 적응할 경우 제임스 네일, 올러, 양현종, 윤영철로 이어지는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열 개 구단 중 가장 강력한 선발진으로 손꼽힐 수 있으며 기아의 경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올러는 팀에서 자신이 기대하는 이닝 이터 역할을 확실히 해내겠다는 강한 각오를 가지고 올러는 미국 마이너리그에서 뛸 때도 이닝 이터 역할을 많이 했다. 대학 시절에는 역대 한 시즌 가장 많은 이닝을 던진 기록도 있다. 며 자신이 이닝 이터로서의 역할에 대한 경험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닝 이팅은 자신 있다. 이범호 감독님이 기대하는 것도 알고 있다. 책임감을 가지고 최대한 많은 이닝을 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말하며 팀의 기대에 부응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올러의 이러한 다짐은 그가 기아의 선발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팀에 큰 기여를 하겠다는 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러의 말은 그의 강한 투지와 프로 정신을 잘 보여주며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부상만 없다면 던져야 한다 는 신념은 그의 강한 책임감과 경기에 대한 열정을 나타냅니다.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경기에서 싸운다는 자세는 선수로서 중요한 자세이고 팀을 위한 헌신적인 마음가짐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올러의 이러한 정신력은 기아의 선발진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올러는 기아와 계약금 이십만 달러, 연봉 육십만 달러, 옵션 이십만 달러 등 총액 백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 이전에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 선발 투수로서 나름의 경력을 쌓은 바 있습니다. 그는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와 마이애미 말린스에서 세 시즌 동안 삼십육 경기, 선발 이십삼 경기에 출장하여 오 승 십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육 점 오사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메이저리그에서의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않았지만 올러는 여전히 큰 잠재력을 지닌 투수로 평가되며 기아에서의 새로운 도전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올러는 빅리그에서 더 도전할 수 있는 기량과 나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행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진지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는 것이 자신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를 제공한다고 느꼈고 그 경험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경쟁력과 팀의 필요에 맞춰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느꼈다고 전했을 것입니다. 올러의 한국행 선택은 그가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기량을 증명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러는 선수 생활을 하면서 언젠가 한국이나 일본 등 아시아 리그에서 던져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고 털어놓으며 케이비오 리그로의 진출에 대한 개인적인 바람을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를 왔다 갔다 하는 생활에 조금 지쳤기 때문이었다 며 지속적인 경기 출전 기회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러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꾸준하게 경기 출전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 고 덧붙이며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판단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경쟁력을 가지고 자신의 커리어를 재정립하고자 하는 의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아울러 최근에 특히 작년에 빅리그에서 던졌을 때 뭔가 최고치에 못 미치는 모습이 나왔다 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발전해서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 고 설명했다.
한국은 물론 아시아 무대가 처음인 올러는 케이비오 리그 선배 제임스 네일에게 많은 조언과 도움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네일과도 정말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며 네일과의 소통을 통해 케이비오 리그 적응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현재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 가운데 거의 절반 정도는 이미 친분이 있기 때문에 케이비오 리그를 선택하는 과정이 굉장히 수월했다 고 털어놓으며 친근한 환경 덕분에 새로운 리그에서 적응하는 데 큰 부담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올러의 이러한 네트워크와 선배들의 지원은 그가 한국에서 더욱 빠르게 자리 잡을 수 있는 좋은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올러는 자신이 이닝 이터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미국에 있을 때 육에서 팔 회까지 책임지는 이닝 이터 역할을 많이 했다 며 자신이 이닝을 길게 소화하는데 강점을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대학 시절에도 학교에서 역대 한 시즌 최다 이닝 투수 순위에 내 이름이 있었다 고 자랑하며 이닝을 많이 소화하는 데 있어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올러는 팀에서 이닝을 소화하고 꾸준히 경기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분명히 하며 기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의지를 다졌습니다. 올러는 기아가 이닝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몸 상태가 괜찮다면 팔 이닝도 던져야 된다는 책임감을 갖고 하겠다 며 이닝 소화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는 또한 시즌 이백 이닝까지도 던질 수 있고 각오가 돼 있다 고 강조하며 자신이 팀의 중요한 이닝 이터로서 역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올러의 이러한 자세는 기아 선발진에서 큰 안정감을 줄 수 있으며 그가 팀에 큰 기여를 하겠다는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